여러분 안녕하세요, 물개지욱입니다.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이 그 인피니트 풀에서 촬영을 한 건데 거기서 나오는 어떤 노랫소리 때문에 저작권이 걸렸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제가 음성 작업을 한 뒤에 다시 업로드를 할게요. Flip turn에 대한 영상이었어요. 제가 지난주에 대구 이월드라는 놀이공원에 놀러 갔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놀이기구가 회전하는 원리에 대해서 적혀 있었어요. 아마 어린이들을 위해서 과학적인 설명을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았는데요. 제가 설명할 때마다 했던 그게 그대로 있었어요. 뭐냐면 운동 에너지가 회전 에너지로 변환이 되면서 이 놀이기구가 이렇게 88열차 같은 게 돌 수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 있었어요. 이 운동 에너지가 뭐냐면 저희가 자유형을 하고 가시다가 flip turn을 못 돌거나 모양이 틀어지는 분들은 열이면 아홉 다 뭐가 문제냐면 가다가 멈춰요. 자유형을 해서 가다가 멈춰. 멈칫 한 다음에 발을 차면서 돈다거나 뭐 손으로 뭔가를 만들려고 하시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이 운동 에너지가 절대 멈추시면 안 돼요. 손은 멈추시더라도 킥은 계속 차다가 몸을 그 자리에서 돌면서 몸을 돌리셔야 되는데 잘 가시다가 멈춰. 다 와서 멈춘 다음에 멈추니까 못 돌죠. 운동 에너지가 이미 끝났으니까 회전 에너지로 변환이 될 수가 없어요. 멈춘 다음에 그때부터 용을 쓰는 거예요. 손이나 발로 뭔가를 해보려고. 그러면 절대 하실 수가 없어요. 어떻게 뭐 운 좋게 되시겠지만 깔끔하게 연결이 될 수가 없어요. 운동 에너지가 회전 에너지로 변환이 되시려면 가다가 멈추지 마시고 이 상태로 그냥 보셔야 되는데 가다가 멈춘 다음에 다시 돌려고 하시니까 무에너지에서 회전 에너지를 만들기가 어려우신 거예요. 그래서 flip turn을 연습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멈추는 동작이 있으면 안 돼요. 가시다가 손 차렷하시고 이 상태로 고개를 확 숙이면서 코가 배꼽에 닿듯이 하시면은 하체 부위는 저절로 따라온다 그랬죠. 절대로 멈추지 마시고 몸을 둥글게 말아서 따라와야 돼요. 하체가 따라와서 벽을 차는 게 아니라 벽에 발이 닿고 밀면서 나가시는 게 flip turn이에요. 중요한 게 뭐냐면 운동 에너지가 회전 에너지로 변환되려면 멈추면 안 돼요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. 놀이기구를 탔는데 이게 갑자기 빠른 속도로 내려오다 갑자기 멈춰. 그 다음 다시 돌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.
떨어질 수도 있어요. 못 올라가요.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그대로 돌아서 놀이기구가 가는 거란 말이에요. 운동 에너지가 회전 에너지로 변환되는 것이 flip turn입니다. 절대 중간에 멈추시면 안 돼요.